원래 오늘이나 내일 라파즈로 바로 이동을 하려고 했는데 오늘이 결혼기념일 날이거든요. 이동만 하면서 시간을 보내기에는 너무 아쉬워서 쿠스코에서 쉬면서 못했던 시내 구경도 좀 하면서 좀 여유롭게 지내보려고 합니다. 12각도를 찾아보자. 이건가? 하나, 셋, 넷, 다, 여, 일곱, 아, 이거 아니야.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해. 어떻게 이렇게 깎았어도.
그냥 깎은 거 아니야? 너무 신기하다.
The most important word for Cusco. Japan, Korea, 이거 12각돌.
코리아. 하나, 둘, 셋.
Around in same world, you see others.
근처에 오시면은 미술작품 팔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막 설명도 해주시고 사진도 찍어주시려고 하고 그러거든요. 12각돌이 되게 칼로 자른 것처럼 알맞게 쌓여져 있어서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 아르마스 광장을 좀 더 구경을 해보려고 이동을 하고 있고요. 알파카가 있을까 오늘? 아르마스 광장에 오시면 굉장히 멋있게 생긴 성당이 하나 있는데요. 무료 입장일 줄 알고 갔더니 1인당 50솔이더라고요. 50솔은 너무 비싸다.
Sí, te espero.
Hola.
찍는 거야, 우리?
뺀난쟁이. 왜 우리를 보고 그렇게 환하게 웃고 좋아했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누군가 좋아했으니 됐죠.
귀여워. 사탕 먹고 있어. 안 좋을 텐데.
근데 여기 앉아 계시려면 모자가 꼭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햇빛을 가려줄 게 없어서 굉장히 뜨겁고 눈을 뜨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래도 너무 여유롭고 좋습니다. 아르마스 광장 근처에 추러스 맛집이 있다고 해서 지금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너무 대충 하더라. <laughs> 걷는 거.
<laughs> 걷는 거 맞나요? 맛있다던데? Buenas tardes. Dos churros? Ah, sí. Gracias. 계산대에서 계산을 먼저 하면은 요런 가격이 적힌 티켓을 주거든요. 그걸로 구매하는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Dos. 1.5솔인데 이만하면 완전 혜자 아니야?
응.
추러스보다는 꽈배기에 더 가깝습니다. 맛있다. 따뜻하고 금방 해가지고 바삭하고 맛있습니다. 근처에 산 페드로 시장이 있어서 구경을 하러 잠깐 들렸고요. 엄청나다 안에. Ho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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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에 사람이 엄청나게 많네요. 완전 로컬 시장이고요. 쿠스코에서 애플망고가 맛있다는 첩보를 들어서 파는 데가 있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기념품도 팔고 하네.
아, 그래.
이거 뭐야? 호박인가봐. 여기도. 오, 여기다. 과일칸이다. 드디어 과일칸을 찾았습니다. 여기 이거네. Hola.
Señor.
¿Cuánto cuesta?
6 soles, 1 kilo. 8 soles.
1 kilo 8 sol.
Le voy a dar en 7, señor.
7솔에 준대.
7. ¿Sí?
이제
Half kilo. ¿Otro?
1kg 안 되네, 두 개.
안 되네.
Para un kilo.
망고 3개, 1kg. 엄청 싼 거지. Gracias.
Muchas gracias. 시장에 오시면은 각 줄마다 이 약간 카테고리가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빵 줄이 있고 <laughs> 과일 줄이 있고 채소 줄이 있고 이런데 저희는 지금 애플망고 킬로당 7솔 주고 샀거든요. 확실히 로컬 시장 구경하는 재미가 있네요.
재밌다.
기념품도 팔고 식료품도 팔고 이것저것 다 팝니다. 과일 주스가 맛있다 그랬거든. 생과일 주스.
애기들 많이 먹더라?
먹어볼까 하나?
아니?
응? Gracias. Gracias. 망고 한 조각 주셔가지고 먹었는데 엄청 달고 맛있네요. Naranja, mango y papaya. Para llevar. Sí, gracias. Muchas gracias.
그냥.
이게 파파야 맛도 나면서 분명 세 가지 맛은 다 나는데 조화가 안 되네. 확실히 여기 산페드로 시장에서는 기념품 사기도 좋고 과일이나 이런 것도 종류도 많고 신선한 것 같아요. 한 번쯤 오셔서 쭉 구경하시는 재미가 있을 것 같고요. 우리는 이제 끝났어. 할 게 없어. 저녁에 야경을 보러 이제 전망대로 올라갈 계획이라 그 전까지는 딱히 계획은 없어서 숙소에서 좀 더 쉬다가 나와서 야경을 보러 가면 될 것 같습니다. 해가 좀 지기를 기다렸다가 다시 나왔습니다. 낮이랑 해질 무렵이랑 온도차가 너무 <laughs> 극심해서 쉽지가 않네요. 감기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녁에는 꽤 춥습니다. 저희가 지금 가는 곳은 산크리스토발이라는 성당이 있는 곳이거든요. 낮에 전경도 좀 보고 야경도 보고 내려오려고 지금 해질 무렵에 가고 있습니다.
지금 올라가야 돼, 설마?
원래 평소에 뭐 이 정도 경사는 거뜬하게 올라갈 수 있을 정도지만 이곳 쿠스코에서는 쉽지 않습니다. 천천히 올라가 봐야죠.
뭐 한 거야? <laughs> 테이블고 있어.
나 이제 고산에 적응한 것 같아. 여기서도 예수상 보이네. 크리스토 블랑코라고 예수상이 있는 전망대가 또 하나 있는데요. 거기까지 걸어 올라가시기는 좀 힘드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도 포기했습니다. 너무 시원합니다. 너무 멋있고 너무 좋습니다. 생각보다 그 아르마스 광장 쪽에서 올라오기도 힘들지는 않아요. 숨만 조금 찰 뿐이고 꼭 이곳에 올라오셔서 쿠스코 전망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얼마 멀지도 않아 숙소에서.
가깝네.
진짜 파노라마다.
뭐야? 와, 이게 진짜 파노라마다, 야. 와, 씨.
확실히 올라오길 잘한 것 같네요. 뭔가 얼마 안 올라왔는데도 되게 뻥 뚫리는 느낌이다. 그치?
<laughs> 이분 왜 대빨 나왔어?
배고파.
밥 먹으러 갈까?
해질 무렵에 좀 날이 선선해졌을 때 올라오시면 멋있는 전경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 오셔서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저희는 오늘 저녁으로 한식을 먹을 예정입니다.
오.
한식!
우와.
저희는 지금 쿠스코 K푸드에 왔고요. 한국 식재료도 팔고 음식도 파는 곳이거든요. 물도 공짜로 주네요.
<laughs> 진짜 간만에 남미에선 처음이야.
나와? 진짜 냄새가 미쳤습니다. 선일이?
위험해. 짠. 잘 안 들어갈 것 같은데.
한식 드실 분들은 꼭 K푸드로 오십시오. 클리어. 저희가 여러 나라 돌아다니면서 한식을 먹어봤지만 항상 먹고 나면 아쉬움이 가득했는데 오늘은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뭐.
여태까지 빠진 살이 여기 페루 와서 조금 다시 찌는 것 같아요. Hola. 리마에서도 그 넷플릭스에 나온 피카로네 먹었었는데 거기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오늘은 각자 하나씩 시켰습니다.
양 두 개. 그래서
저희는 오늘도 이렇게 피카로네 엔딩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